이마는 넓은 M자형에 가까운 이마입니다. 연구직과 사회적 리더들에게 많은 이마입니다. 사회성이 좋은 이마이고 논리적이고 분석력이 좋은 이마입니다. 단점은 저런 이마는 삼십 대부터 머리숱이 엄청 빠지고 사십 대부터는 바로 반짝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부터 탈모 관리 잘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회적 리더격의 이마라서 관상학적으로는 좋은 이마에 속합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이 진하고 길어서 인복이 좋고 눈썹 털이 섬세하고 가지런하여 성격이 차분하고 심사숙고형이지만 행동파에 속하여 행동이 민첩하고 빠릅니다. 눈은 기린상에 해당합니다. 여유롭고 차분하고 급할 때는 급하고 행동파고 추진력이 강한 상입니다. 여자에게는 온화하고 다정한 성격이라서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상입니다. 문제는 이성운이 너무 강하여 연애운이나 여복은 좋지만 결혼운은 안 좋습니다. 이성운이 너무 강하면 여자나 남자나 결혼운이 좋지 못합니다. 결혼을 하면 오직 배우자만 보고 살아야 하는데 이성운이 강한 사람들은 배우자만 보고 살 수가 없습니다. 배우자 이외의 다른 이성들이 자꾸 접근하기 때문입니다. 한진은 일찍 결혼을 하나 늦게 결혼을 하나 결혼운이 좋지 못합니다. 그리고 목에 안목점이 두 개나 있습니다. 안목점이 하나만 있어도 독신운이 강한데 한진은 안목점이 두 개나 있습니다. 그럼 독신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이혼 후에 독신으로 살거나 또는 결혼을 안하고 독신으로 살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점이 두 개면 그 점의 특징이 두 배로 강해집니다. 예를 들면 안목점이 두 개면 독신운이 두 배로 강해지고 턱점이 두 개면 이성운이 두 배로 강해지고 이혼수도 두 배로 강해지고 눈물점이 두 개면 이성운이 두 배로 강해지고 구설수가 두 배로 강해집니다. 다시 말하면 흉점이 두 개면 그 흉점의 영향력이 두 배로 강해집니다. 단 안목점은 흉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안목점은 장단점이 있는 점입니다. 장점으로는 출세 성공운이 강한 점에 속하고 단점으로는 독신운이 강해지는 점입니다. 한진의 코는 수려하여 직업운이 강하고 재복이 좋은 코이고 인중은 연한 인중에 속하여 창의력이 좋은 인중입니다. 입술은 아래 위로 살짝 얇은 듯한 입술이라서 추진력이 좋은 것이 장점이고 결혼운이나 부부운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턱은 길고 강인하여 대복과 직업운이 좋고 성실한 턱입니다. 문제는 약간 뾰족하게 보이는 턱입니다. 턱은 노년운을 상징하기 때문에 한진은 육십부터는 사건 사고 조심해야 하고 건강 조심해야 합니다. 볼과 광대는 현명한 상입니다. 귀는 부처귀와 칼귀의 중간 형태인데 얼굴에 비하면 살짝 큰 귀입니다. 인복이 좋고 직업운이 좋은 귀입니다. 한진의 관상 중에 눈썹과 귀가 가장 좋습니다.
목은 길고 굵어서 왕자병 기질은 있고 성실한 상입니다. 전체적으로 기린상에 해당하여 직업운과 재복이 좋은 상입니다. 고집이 강하고 여유롭고 다정하고 낙천적인 성격이지만 급할 때는 엄청 급하고 열받으면 황토방 불가마보다 더 뜨거운 성향이 밖으로 표출되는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래야 운명이 순탄하게 흘러갑니다.
Me and you, can we survive the distance?